아빠 치카해야 돼?
식사 당연히 해야지.
나 밖에서 하라고.
응?
좋아요. 구독. 오. 까꿍.
다음 거 식사합시다.
빵해.
응? 밥퍼. 슈.
저희는 그냥 소리가 할 수 있어.
소유 숟가락 줘? 젓가락 줘?
응. 손은 제일 젓가락으로.
소유 젓가락 줘?
응. 아니야. 내가
그거 지우 고양인데 소유야.
내가 그런데 먼저 잡아볼래. 아니야.
여기 갖고 온 건 지우야. 소유 고양이는 어디 있는데?
아니야. 언니 콘디야.
뭐가 금지야?
고양이 언니 콘디야.
어차피 언니 인형도 있어.
다람쥐 할 사람.
아니야. 다른 게 아니야. 멍멍이야.
아니야, 이거 다람쥐야.
내가 고양이 맞아.
고양이 한 마리 어디 있어? 그거 지우가 갖고 온 건 맞아.
몰라. 몰래. 지 팬티. 팬티? 이놈은 누구야? 패티. 패티? 똥꼬발리?
그럼 고양이 말고 멍멍이는 어때? 어? 좋네? 소유가 양보했어? 소유는 멍멍이. 아빠가 왜 일어났지? 뭐 갖다 주려고 일어났었는데.
인형.
아, 인형 말고.
고양이 인형.
아닌데. 뭐 갖다 주려고 일어났는데 잊어먹었어. 소유는 안 해줘도 된다고?
응. 고양이 인형이었어?
그래? 고양이 인형이었나? 지우야, 이거 숟가락으로 먹어.
<laughs>
<laughs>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 어?
숟가락으로 먹으면 안 돼? 오, 소유 잘 먹는데. 역시 갈비탕은 소유랑 지우가 엄청 잘 먹어. 소유, 아빠 생각난다. 아빠 뭐 하러 가려고 그랬냐면 지우 머리 묶으려고. 예. 지우 다 먹었어? 입에 있어? 아니다. 다 먹었대.
자자자.
<laughs>
자자자.
짜자잔.
근데 내가 서연이 집에 가서 봤는데 서연이는 물고기 4마리 남았어.
내 말이? 우리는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니.
다슬기가 또 새끼를 낳았나봐.
어, 왜?
엄청 조그만 애들 여기 또 있어.
나 이거 봐봐.
응. 응.
그냥
야옹, 안녕. 아, 이렇게? 아빠 일로?
길강아지네. 얘가 키워줘야겠다.
길강아지. 옛날에 아빠 어렸을 때 아빠 동네에 한 마리가 자꾸 아빠 쫓아오는 거야. 길에서 강아지가. 근데 새끼 강아지였어. 그래가지고 아빠가
걔 불쌍해서 데려왔어.
아니, 너무 불쌍해서 데리고 왔어. 데리고 왔는데 할머니가 엄청 뭐라고 하는 거야.
지우는?
지우는 없었지. 아빠도 어렸을 때. 아빠도 초등학교 때인가 그랬어.
우린 별이었었어.
응. 그래서 아빠가
지우는 어디 있어?
지우는 하늘나라. 왜 흥이야? 엄마랑 아빠랑 결혼도 안 했을 때니까. 아빠 초등학교 때라고. 아빠 애기였을 때.
지우 하루는 없던데 하늘에.
하늘나라 걱정돼? 지금은 하늘나라 갈 일 없어. 그거 먼저 먹어.
언니가 벌써 다 먹었네.
왜 빨개졌다가 하얘졌다가 그러는 거야? 조명 때문에 그런가?
왜 춤을 춰?
<laughs> 신기해서. 제가 아빠 따라하는 게 신기해.
아빠 소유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엄마.
소희 얼굴이 제일 크게 나오는데 지금?
<laughs>
이번엔 실속으로
양차 출발!
이쪽아. 죽겠다. 죽겠다.
자, 이제 양치하러 갑시다. 슬퍼. 누구 때문에?
지우.
지우 때문에 슬퍼?
<laughs> 응.
좋아요.
응.
뭐?
양치질.
나 여기로 가기 싫어.
별로.
장난치세요.
저는 지혜요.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또 싸운다. 하지 마. 손 내려. 둘 다 차려. 지우가 지우 얼굴 가리는데. 지우가 지우 얼굴 가리는데. 아. <laughs> 아, 지우야, 이거 봐봐.
어.
지우 지금 그거 먹었지?
똥꼬 먹었지, 똥꼬.
갈비탕. 갈비탕 먹었지? 갈비탕.
<laughs> 똥꼬 먹었지.
갈비탕 먹었지?
<laughs>
지우 지금 갈비탕 벌레가 붙어있어 입에. 삼키지 말고 뱉기. 꿀꺽꿀꺽 하지 말고.
마이트폰.
야, 갈비탕 괴물이다. 갈비탕 벌레가 입에 붙어있어요.
뒤에 너무 이렇게 모양 틀이
아 하세요. 아, 하마다. 우, 하마다. 지우 하마. 아, 오, 오, 지우야, 그렇게 하마처럼 해주니까 진짜 좋아.
아, 악어야.
다 보여. 지우, 소유도 악어처럼 해봐. 그렇게 딱 그렇게 입을 벌렸으니까. 아, 깨끗해. 깨끗해. <laughs> 괜찮아?
지옥을 가야다.
아빠 보고 똑바로 서봐.
아.
똑바로 보고. 그래 아빠가 잘 보여.
어디 떨어지나.
아, 지우 떨어져. 떨어진다. 가만히 있어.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진짜 떨어질 것 같아, 지우야. 잠깐만 서봐. 일어서봐. 일어서. 지우 일어서. 옳지.
팔.
언니 진짜 잘한다, 지우야.
왜 파란색 그거 해?
고생하셨습니다. 컵 꺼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야간인가? 어떤 커피 마음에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해봐. 아, 지우 이 소유 이 깨끗한가? 아, 보세요. 직접 보세요. 소유 깨끗해? 깨끗하지? 지우도 깨끗하지? 네. 지우 일로 와봐. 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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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갖고 있어. 옷 입을 때 필요하잖아.
지우 지금 팬티 입고 있지?
응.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지?
시 말아워요. 엄마 말아워요.
맞아요. 하기 전에 말하는 거예요. 알겠지?
네.
머리 빗어줄 테니까 지우가 하고 싶은 핀 갖고 와, 그러면. 알겠지?
집 어디랑?
그럼 머리띠랑 핀 갖고 와.
어.
머리만 빗을게.
어.
지우 그거 하고 나. <laughs> 지우가 핀 고른 거예요. 지우가 머리띠랑 핀 고른 거예요.
아빠 이제 싫어?
됐어?